아닙니다. 백중기도라 우리가 중천을 건너서 천관문을 갈 때, 그때는 이제 환생을 할 때를 말하는 겁니다. 그때 환생을 할 때 자기 죄를 뉘우치고 잘못한 부분은 인정을 하고 환생을 하라는 의미지, 뭐 천도제를 한다? 그런 어불성설 말하지 말고요. 그거는 백중기도가 아닙니다. 지금 불자님들이 저 올려놨지만 그 백중 올려, 이게 백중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? <clears throat> 그 하얀 공단 등에 걸어 놓은 거예요. 그게 백중이지만 아까 백중의 의미는 얘기했고, 그 백중의 의미를 자꾸 왜곡하거나 그러지 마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태풍 온다 해서 조금 걱정됩니다. 끝.